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아이를 둔 평범한 엄마입니다. 저희 아이 지안이는 활발하고 친구들과 잘 노는 편이에요. 공부를 특별히 잘하지는 않지만 학교 생활을 즐기고 행복해합니다. 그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했어요. 그런데 새 학기가 시작되고 전학생 엄마를 만나면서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서울대 출신이라는 현주 엄마 때문이었죠. 학기 초 학부모 모임이 있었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소개하는 시간에 현주 엄마가 일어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주 엄마입니다. 이번에 강남에서 이사 왔고요. 여기까지는 평범했습니다. 저는 서울대 교육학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교육에 관심이 많고 아이 교육에 특히 신경 쓰는 편이에요. 순간 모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와, 서울대시라니 대단하시네요. 교육학과요? 그럼 교육 전문가시네요. 다들 감탄했고 저도 솔직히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현주 엄마는 환하게 웃으며 겸손한 척했지만 어딘가 자신감이 넘쳤어요. 아니에요. 그냥 제가 배운 것들을 아이 키우는데 활용하려고 노력할 뿐이에요. 처음엔 좋았습니다. 교육 전문가가 동네에 있으니 조언도 구하고 도움도 받을 수 있겠다 싶었죠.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며칠 뒤 놀이터에서 만났을 때 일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지안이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미술학원을 알아보고 있다고 말했어요. 우리 애가 그림을 너무 좋아해서 미술학원 보내려고요. 현주 엄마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미술이요? 지안이 엄마, 제가 서울대 나와서 아는데 초등 저학년 때는 미술보다 수학이 기본이에요. 하지만 애가 좋아하는 거랑 먼저 해야 하는 건 달라요. 미술은 나중에 해도 되는데 수학은 지금 기초를 안 잡으면 나중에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래도 애가 행복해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행복도 중요하지만 미래를 위한 투자도 중요하죠. 제가 교육학 전공이라 연구 결과들을 많이 아는데요. 현주 엄마는 장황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아, 네 하며 들었지만 속으로는 불편했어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로 만날 때마다 현주 엄마는 조언을 쏟아냈습니다. 지안이 학원 어디 보내요? 동네 학원인데요.
동네 학원이요? 제가 서울대 다닐 때 교육 통계 수업에서 배웠는데 강남권 학원이 커리큘럼이 훨씬 체계적이에요. 그래도 집 가까운 게 가까운 것보다 질이 중요해요. 아이 미래를 생각하면 거리쯤은 감수해야죠. 저는 점점 말하기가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제가 뭘 말하든 현주 엄마는 제가 서울대에서 배운 건데 로 시작하는 조언을 했거든요. 어느 날 놀이터에서 지안이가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있었어요. 저는 간식으로 과자를 꺼내 아이들에게 나눠줬습니다. 현주 엄마가 다가오더니 과자 봉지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그런 과자 주세요? 네. 뭐가 문제인가요? 제가 서울대 때 영양학 수업 들었는데 그런 과자는 아이 집중력이 안 좋아요. 색소랑 첨가물이 많거든요. 그래도 가끔은, 가끔이라도 안 돼요. 습관이 되니까요. 저는 현주한테 유기농 간식만 줘요. 저는 과자를 도로 가방에 넣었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혼나는 기분이었어요. 단체 채팅방은 더 심했습니다. 누가 질문을 하지도 않았는데 현주 엄마는 늘 조언을 했어요. 한 엄마가 물었습니다. 수학학원 어디가 좋을까요? 현주 엄마가 즉시 답장했습니다. 제가 서울대 수학교육과 친구한테 들었는데 학원이 커리큘럼이 제일 좋대요. 근데 선생님 선택이 중요한데 쌤이나 쌤 선택하셔야 해요. 교재도 중요한데. 장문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다른 엄마가 물었습니다. 영어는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현주 엄마의 답장이 또 왔습니다. 제가 서울대 언어학 강의 들었는데 언어 습득은 빠를수록 좋아요. 근데 방법이 중요한데. 또 장문의 조언이 시작됐습니다. 심지어 게임 시간까지 간섭했습니다. 제가 지안이에게 하루 30분 게임을 허락한다고 말했더니 현주 엄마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게임은 절대 안 돼요. 제가 서울대 심리학 수업에서 중독성에 대해 배웠는데 한번 시작하면 끊기 어려워요. 하지만 30분 정도는 30분도 안 돼요. 게임 대신 코딩 학원 보내세요. 그게 미래를 위한 투자예요. 저는 점점 제가 나쁜 엄마가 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른 엄마들도 비슷했습니다. 민서 엄마가 조용히 말했어요. 현주 엄마 말 들으면 우리가 다 틀린 것 같아. 수연 엄마도 한숨을 쉬었습니다. 맞아. 제가 서울대 나와서 아는데. 이 말이 입버릇이더라. 그래도 서울대 나오셨으니 맞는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 그건 그런데 너무 피곤해. 다들 불편해했지만 아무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서울대 나온 사람한테 뭐라고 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저는 점점 이상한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정작 현주는 어떨까? 놀이터에서 아이들을 보면 다른 아이들은 신나게 뛰어노는데 현주는 늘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현주야, 같이 놀자. 지안이가 손을 내밀어도 현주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가 책 읽으래. 놀이터 왔는데? 숙제 다 안 했어. 엄마가 다 하고 놀라고 했어. 현주는 벤치에 앉아 문제집을 펼쳤습니다. 7살 아이가 놀이터에서 공부하고 있었어요. 현주 엄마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현주를 지켜봤습니다. 우리 현주는 놀이 시간도 생산적으로 보내요. 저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학교에서도 현주는 혼자였습니다. 지안이가 말했어요. 엄마, 현주는 쉬는 시간에도 책만 읽어. 친구들이랑 안 놀아? 응. 맨날 혼자 있어. 친구들이 놀자고 해도 숙제해야 한대. 그럼 현주가 외롭겠다. 응. 근데 현주가 자꾸 울어. 화장실에서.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어느 날 현주 엄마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현주가 학원 3개 다녀요. 수학, 영어, 논술. 바쁘지만 다 필요한 거예요. 3개요? 너무 많지 않나요? 이 정도는 기본이죠. 제가 서울대 갈 때도 이것보다 더 많이 했어요. 하지만 현주가 피곤해 보이는데 피곤해도 해야죠. 지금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해요. 저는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몇 주가 지났을 때 결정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담임 선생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단톡방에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현주 어머님, 급하게 연락드립니다.
현주가 학교 상담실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어머님과 상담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주 엄마가 당황하며 답장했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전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 오후 학교 앞에서 현주 엄마를 봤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어요. 무슨 일이세요? 상담 선생님이 현주를 상담했대요. 무슨 상담을요? 현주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요. 현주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며칠 뒤 현주 엄마가 저를 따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카페에서 마주 앉았을 때 현주 엄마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어요. 자신감 넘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지쳐 보이고 불안해 보였습니다. 상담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현주가 과도한 학습 압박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대요. 친구 관계도 문제래요. 친구가 한 명도 없대요. 현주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심지어 현주가 선생님한테 그랬대요. 엄마가 무섭다고. 현주 엄마, 저는 현주를 위해서 한 건데 제 방식이 틀렸을 리 없는데. 현주 엄마는 여전히 자기 방식을 믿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현주 엄마, 서울대 나오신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하지만 그게 좋은 부모가 되는 것과는 다른 것 같아요. 무슨 말이에요? 아이마다 다르잖아요. 현주는 현주만의 속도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배운 방식이 학교에서 배운 이론이랑 실제 내 아이를 키우는 건 다른 것 같아요. 현주 엄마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현주가 행복해 보이세요? 그 질문에 현주 엄마가 얼굴을 감쌌습니다. 아니요. 그럼 뭐가 중요할까요? 서울대 가는 것보다 행복한 아이로 키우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현주 엄마가 조용히 울었습니다. 저는 제가 서울대를 가려고 얼마나 힘들게 공부했는지 알아요. 그래서 현주도 그렇게 키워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주는 현주 엄마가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성공이 뭔가요? 좋은 대학 가는 게 다예요? 현주 엄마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제가 너무 제 꿈을 아이한테 강요했나 봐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현주한테 물어보세요. 뭘 하고 싶은지. 그날 이후 현주 엄마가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제가 서울대에서 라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학원도 하나씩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놀이터에서 현주를 보는데 처음으로 뛰어놀고 있었어요. 현주야, 재밌어? 응. 엄마가 오늘은 놀아도 된대. 현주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는 멀리서 현주 엄마를 봤습니다. 현주 엄마도 조용히 웃고 있었어요. 예전처럼 자신감 넘치는 웃음은 아니었지만 더 따뜻한 웃음이었습니다. 몇 주 뒤 현주 엄마가 말했습니다. 지안이 엄마 고마워요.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너무 제 학벌에만 집착했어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근데 현주가 웃는 걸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내가 정말 원했던 게 뭔지. 현주가 많이 밝아졌어요. 네. 이제 친구도 생기고 학교 가는 것도 좋아해요. 다행이에요. 성적은 좀 떨어졌지만 괜찮아요. 행복한 게 더 중요하니까요. 현주 엄마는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현주 엄마는 교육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제가 서울대에서 배운 건데 대신 현주한테 물어봤더니 라고 말합니다. 아이의 생각을 먼저 듣게 된 거예요. 저는 이 일을 통해 배웠습니다. 학벌도 중요하고 지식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 아이를 보는 거라는 걸요. 아이마다 다르고 아이만의 속도가 있다는 걸요. 누군가의 성공 방식이 내 아이한테도 맞는 건 아니라는 걸요. 그리고 좋은 대학보다 행복한 아이가 더 중요하다는 걸요. 현주는 이제 놀이터에서 제일 신나게 노는 아이가 됐습니다. 웃음소리도 제일 큽니다. 그 모습을 보는 현주 엄마의 얼굴에도 평화가 보입니다. 서울대 나온 것보다 더 중요한 걸 배운 거죠.
바로 엄마가 되는 법을요. 혹시 여러분도 다른 사람이 조언에 흔들리고 계신가요? 누군가의 성공 방식을 내 아이한테 강요하고 있진 않나요? 내 아이를 보세요. 아이가 행복한지 물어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학벌도 성적도 스펙도 아이의 행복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교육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댓글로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